여러분, hey, this is i m i k 자, 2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Uh, the approach in joint cognitive systems treats a robot as part of the human-machine team, where the intelligence is uh, synergistic or synergistic arising from the contributions of each agent. 그접근 동격의 신표가 됩니다. 인지 시스템이라는 그 접근은 자 이거는 쉬는 심표예요 이거는 동격 다룬다 오형식입니다 로버트를 일부러 인간 기계 팀의 자 지능이 시너지틱 스 시너지 시너지 효과가 있는 인간 기계 팀의 일부로 로버터를 다룬다. 자 떠오르면서 동시 동작이에요. 기업물들로부터 S가 있으니까 셀수 있는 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기업물들로부터 각자 이거야 대리인 직원. 자 지금 사람을 가리키는 각 대리인의 기업물들로부터. 자각 대리인이 뭐냐면 로봇하고 사람을 가리킨다고 봐야 됩니다 각 매체의 기업물부터 사람과 머신의 기업물들로부터 떠오르면서 올라오면서 발생하면서 <목소리> The team consists of at least one robot and one human and is often called a mixed team because it is a mixture of human and robot agents. 그 팀은 구성된다. 적어도, 한 명의 하나의 로버트와 한 사람으로부터, 자, 오그는 from의 뉘앙스가 됩니다. 그리고 종종 불려진다. 믹스된 팀으로, 자, 이거 이 형식이 돼요. 뒤에 u n m i 팀이 주격보호가 됩니다. 그것이 혼합물이기 때문에 인간과 로봇 어, 직원의 Self-driving cars where a person turns on and off the driving is an example of a joint cognitive system. Self-driving 카들은 그리고 그곳에서 쉬는 쉼표예요. 한 사람이 켜고 끄는 운전을 Self-driving 차는 Entertainment robots are examples of mixed teams, as are robots for telecommunicating, telecommuting. The entertainment Robot 예들이다. Uh, 혼합된 팀들의 텔 e 커뮤팅을 위한 로버트가 g 들이듯이 이렇게 돼요. 자, a v a i l a b for t e l e c o m m u i s 가 동사예요. 자, 그 다음에 e x a m p l e s 가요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주어가 길기 때문에 동사 주어 어순을 바꾼 거예요. 자, 여기 e x a m p l e s 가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엔터테인 e 트 로버트는 들이다혼 n t e 들의 텔리컴위 커뮤, 텔리컴위팅을 위한 로버트가 예들이 듯이 uh, the design process concentrate on how the agents will co coordinate, uh, cooperate, and coordinate with each other to accomplish the team goals. 디자인 과정은 집중한다. on the wh 절이 나왔죠. how 절 보통 절은 못 나오지만 wh 절은 나올 수가 있어요. 디자인 과정은 초점을 둔다 어떻게 그 대리인들이 매체들이 이렇게 대리인보다 매체들이 협력 하는지에 그리고 조정 되는지에 서로 서로와 달성하기 위해 팀 목표를 rather than treating Robert as a peer agent with their own completely independent agenda joint cognitive systems uh, systems approaches treat robots as helpful such as service animals or sheep dogs 오히려 다루는 것보다 자, 처리트 기준 5형식이 됩니다. 로봇을 동료 직원으로 다루는 것보다 그들 자신의 완벽하게 독립적인 어젠다 의제를 가진 직원으로 다루는 것보다 합동인지 시스템 접근법들은 이것도 오 형식이네요. 다룬다 로보트를 으로로 해석되어 이게 목적격보가 됩니다. 도와주는 사람으로 헬퍼로 서비스 동물이나 쉬프 덕수와 같은 in joint cognitive system designs artificial intelligence is used along with human robot interaction principles to create robots that can be intelligible enough to be good team members. 합동 인지 시스템 디자인에서 AI AI 죠 AI 인공지능은 사용된다. 따라서 인간 로봇 상호 작용과 함께. 인간 로봇 상호 작용 원리들을 따라 사용됩니다. 창조하기 위해. 자, 이거 수동태뒤에 아, 이거 부사구예요. 창조하기 위해 로봇을 이해할 수 있는 충분히 좋은 팀 멤버가 되기에 아, 될 만큼. 자, 이거 enough to 부정사는 뭐뭐 만큼으로 해석됩니다. 좋은 팀멤버들이될 만큼 충분히 에... 지적일 수 있는 로보트를 창조하기 위해 인공지능이 사용된다 자내용이 어렵지만 쪽으로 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으로뭐 한다 이런말이죠으로으로자한 팀의 첫 번째 문이이주제문이 되죠 자 다시 봅니다 접근은 합동 인지 시스템이라는 그 접근은 다룬다. 로버트를 일부로 인간 기계 한 팀의 일부로 지능이 에, 시너지 효과가 있는 자 그런 말이니까 일단 인간과 로버트가 한 팀이 된다. 이런 말이야 팀이 돼 가지고 서로 서로 도와준다. Better together, human and machine c o l l a b o r a t i o 더나다 같이. 다 함께 더났다 자, 요 말이 뭔 말인지. 인간 기계 협력. 자, 1번이 가능성이 있, 있어요. 다 함께 더났다둘다 서로 서로 좋다. 이런 말이죠. 인간 로봇 협력. 인간과 로봇의 협력. Can robots join forces to out perform human teams. 로봇들과 결합할 수 있는가? 힘들을 자 초월하기 위해 뛰어넘기 위해 인간 팀을 loss of humanity in the uh, human and machine conflict 인간성의 상실 인간과 로봇 갈등 사이에서 turn off when and how to say no to robot partners 거라 전원을 꺼라 언제 그리고 어떻게 말하는 잠깐만요 how and when and how to say no 어떻게 언제 어떻게 말할 것인가 로봇 파트너에게 전원을 꺼라 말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음, 그러니까 전원 끄세요 자, shifting from service animals to robot assistance of humans 자, 이동 서비스 동물로부터 로봇 보조원으로 인간의 로봇 보조원으로 자 5번도 약간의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지만 로봇하고 인간이 서로 협력해가 한 팀으로서 이렇게 일한다. 이게 맞아요. 답은 1번입니다. 자문장 형식을 다시 정확하 봅니다. Uh, treat all. Oh. I feel a little tired because all the sentence is a so complex to uh, understand. So I feel a little tired. Anyway, 자 treat s o oh. l is e consist 이형식으로 봅니다. 뭐 뭐로부터 is called e. 자, 수동태 2형식은 e 능동태 5형식이 됩니다. is e. t u r n s 자, 요거는 음. 자, 이걸 부사로 볼지 전치사로 볼지 고민인데 turn on the driving. 자, 운전을 켜다. 자 일단 오늘 부사로 봅니다. The driving 목적으로 봐서 삼형식 is e r e 자 여기에 요거를 이다로 해석하면 e 이그제임프러 s 가생략되었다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이다로 해석하면은 일형식이 되죠. Entertainment 로버트는 예들이다. 혼합된 팀들의 텔레커뮤팅을 위한 로버트가 예, 로버트가 예들이듯이. 자둘다 해석이 가능하네요. 텔리커뮤팅을 위한 로버트들이 예들이듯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있다로 해석하기 일형식이 되죠. 텔리커뮤팅 아, 텔리커뮤팅을 위한 로버트들이 있듯이. 엔터테인먼트 로봇은 예들이라 믹스된 팀이. 자있듯이보다는 이다가 낫겠네요. 자 여기 생략됐다고 봅니다. example에서 R 기준 이 형식 concentrate 일 will cooperate 일 coordinate will coordinate 일 treat or treat or easy is used 이 형식이 됩니다. 이거는 부사구의 목적이 돼요. 컴비 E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드봇 오를 찾아봅니다. One human, one robot is called 동사죠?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동사 consists. Robot agent. Human op on coordinate cooperate ship dogs. 서비스 애니모스. 자, 끈을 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동격의 신표니까 끊지 않아요. 여게 시는 신표. 원 개사 앞. 시는 신표. 접속사 앞 주어가 생략됐죠. and the e n the team it 이생략된거요 접속사 앞자 여기 심표 심표 둘다 신원 심표요 여기에 형용사 절이 삽입이 된거요 as up 접속사 앞 쉬는 심표, 쇼가기니까 동사 앞 쉬는 심표, 관계사 앞. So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